네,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부산에 오면요, 꼭 가봐야 될 만한 맛집들이 뭐 해운대나 이런 데 너무 흔하니까 그런 거 말고 정말 부산 사람들만 알고 있는 그런 집, 그런 걸 제가 주변에 좀 알아보니까 수요미식회에도 나왔더라고요. 이 집은 이 팥빙수하고 단팥죽 파는 집인데 여름에 오면 줄이 너무 길어서 먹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직접 제가 가을이지만 어떤 맛인지 제가 한번 가볼까 합니다. 할머니가 직접 쑨 팥으로 만든 팥빙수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자, 음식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팥죽. 여기 지금 이 하얀색이 떡이겠죠? 자, 그 다음에 팥빙수. 맛이 어떤지. 이제 할매가 직접 이제 팥을 쏜다고 하니까 팥이 어떤지. 이건 뭐지? 이건 사과 같아요, 사과. 밑에 보면 우유 같아요, 이거. 사장님, 이거 얼음, 이거 우유 얼린 거예요? 그냥 얼음이에요? 그냥 얼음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우유가 조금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달지 않아요. 그렇게 달진 않고. 그리고 여기 사과 같은데 이게 어떤 그 맛을 뭐라고 해야 되지? 팥죽이 좀 덜 주는 단맛을 이게 사과가 좀 잡아주는 뭐 그런 느낌도 좀 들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팥빙수 체인점하고는 좀 맛이 좀 달라요. 확실히 그건 좀 다른 것 같아요. 팥이 굵어요. 팥이 굵고 씹히는 맛이 아주 좋습니다. 팥이. 자, 그 다음 제가 여기 올 때 부산에 살고 있는 사람이 여기 가보라 그래서 온 거거든요. 근데 지금 요즘 같은 날씨에 무슨 팥빙수냐 얘기하니까 팥빙수랑 팥죽이랑 같이 먹어보라 그러더라고. 요즘 같은 날씨에. 그래서 팥죽을 주문을 했거든요. 자, 그러면 먼저 팥빙수 한 숟가락 먹고 팥죽 먹어볼게요.
맛있다. 그거 똑같아요. 목욕탕, 냉탕, 온탕 왔다 갔다 하는 거. 시원한 거 먹다가 따뜻한 게 딱 들어가니까 아, 좋은데요, 이거? 여름에 오면 여기 줄 엄청나게 길게 선다고. 그러니까 오늘 같은 가을에 한번 가보면 사람 지금 가면 이 시간에 가면 없을 것 같다고 가보라 해서 왔거든요. 그러면서 추천해 준 게 이 붕어빵이랑 같이 먹어보라 그러더라고. 팥빙수를. 팥빙수랑도 먹어보라고 했는데 이 커피랑 먹는 것도 이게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꼭 제가 끝날 때 말씀드릴게요. 이 집 와서 먹을만 하다 아니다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 붕어빵 한번 먹어볼게요. 크로아상 붕어빵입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단면 옆에 보시면 붕어빵인데 단면이 겹겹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크로아상, 발음도 안 되네. 크로아상. 이 팥은 그럼 여기서 만든 거예요. 네. 여기 들어가는 팥도 할머니가 직접 만드는 팥이라고 합니다. 크로아상에 들어가는 이 붕어빵에 들어가는 팥 먹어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그거 알아요? 프랑스에서 온 붕어빵. 백화점에 막 입점돼 있던 건데 그거랑 스타일 비슷해요. 비슷한데 그거는 겉에 이렇게 그 잼 같은 게 이렇게 발라져서 식었을 때 먹으면 겉이 굉장히 쫄깃쫄깃한 그런 식감이었거든요, 그건. 근데 그거랑은 좀 달라요. 이건 좀 따뜻해서 그런지 지금 좀 바삭바삭한 느낌이 좀 있고. 근데 맛은 이 팥 때문인지 아, 맛있네. 그 프랑스 붕어빵 그것도 맛있거든요. 근데 그건 굉장히 비싸죠. 그게 한 개에 3,000원인가? 뭐 이건 얼마야? 이건 2,000원이네. 아, 또. 떠올 땐 빨리 팥빙수를 먹어야 돼. 이걸 먹고 그럼 또 입이 차다. 그럼 빨리 팥죽을 먹어야 돼. 지금 여기 이제 사장님이 보고 계세요. 근데 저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일단 붕어빵 와서 먹을만 합니다. 이거 먹으러 와볼만 해요. 또 식었을 때 먹는 맛도 궁금하긴 해요. 그 다음 팥빙수는 몰라요. 한여름에 와서 줄 엄청나게 오래 기다려서 이걸 딱 먹었을 때 그때는 굉장히 당연히 맛있고 시원하니까 좋겠죠. 근데 꼭 이것만 먹으러 만약에 온다, 팥빙수만 먹으러 온다 그러면 저는 이것만 먹으러는 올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결정타가 뭐냐면 바로 이 팥죽입니다. 같이 먹으면 여기는 와야 돼요. 이것만 먹으러 오면 굳이 줄 서서 먹어야 돼 할 수 있는데 이거랑 같이 먹잖아요. 그러면 꼭 와야 됩니다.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 느낌 되게 좋아요. 진짜 괜찮아. 자, 근데 여기서 마지막 붕어빵까지 같이 곁들여서 먹고 마지막으로 이 커피 딱 곁들여주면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왜 사람이 많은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할머니의 손끝에 있는 어떤 그 정성, 그 팥의 어떤 그 질감, 그런 것들이 정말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꼭 한번 와보세요. 괜찮습니다. 추천합니다.